그러면은 뿌리는 것까지만 하고 들어가자.
좋아.
덜덜.
여기다 둘까?
어, 어. 근데 어, 찍- 찍고 있어?
어.
자, 개무서 치가 빡 이러는 거 아니야? 어머,
오! 오, 우와. 연기나.
어머. 한 번 더 뿌릴게.
우와. 아, 저 잠깐만.
어, 나?
됐다. 와우. 연기가 올라가서 얘로 쭉 하고 덮어.
음, 살짝 그냥 훈훈.
아. 진짜 엄청 뜨겁진 않다. 어.
어, 내가 뭔가 세게 안 했나 봐.
아니야, 이게 좀 역- 역하게 되는 것 같아.
아, 아, 잠깐, 어, 훌렁, 잠깐만, 훌렁.
그러면 일단 우리 옷을 벗고 들어갈까? 홀랑홀랑. 신기하다. <laughs> 냥.
아니야. 추천 족도 안 해요.
아니, 족 같은 거 경험하고 싶은 사람 타보세요. 밥도 조금 주고요.
한번 얼마나 아시아나에 감사하고 싶.
지금 애들이 화났어요. 진짜 다 아낄 수 있어요, 여러분. 피네요?
Amazing.
정말 정말 좋습니다.
어떤 점이요?
정말 정말 날 화나게 한다는 점에서 정말 좋고요.
정말 현대의학이 필요 없어요. 저혈압 치료제.
와우.
Amazing.
실제로 모경 씨는 아침에 저혈압이 있었지만 극복했답니다.
근데 바로 극복했어요.
<laughs> 왜?
왜? 피네오 덕분에.
핀에어 덕분에.
Thank you for
<laughs> Thank you for 핀에어.
passenger의 health까지 신경 쓰는 이런 항공사 정말 처음이죠?
<laughs> 정, 정말 처음이에요.
네네, 정말 감사.
정말 둘도 없을.
근데 문제는 좀 hypertension이 생겼어요, 덕분에.
<laughs> 와우.
네네네. 와, amazing.
정말 amazing이죠?
약간의 부작용이랄까? <laughs> 네네.
맞아요.
아, 씨발.
<laughs> 정말 짜증이 나고요. 우리가 돈이 있어도 결제를 못하는 이 시스템. 대박이지? 아, 핑구, 핑구.
피카, 피카
필카 여기 있어, 필카 여기 있어.
카메라는?
카메라 여기 있어.
알지?
맞아. 저희는 <laughs> 눈이 너무 많이, 많이 왔고요.
구름이 커서
야! 하얗게 내려와. 우리 해지기 전 두 시간 알차게 즐기자.
이게 웃겨. 존나 빡세. 벌벌.
<laughs> 벌써 해가 지기 <laughs> 시작할 거거든.
그니까. 아, 아 뭐야.
아, 이쁘다.
내 입으로 눈이 돌진해.
헐.
황당.
황당스. 야, 진짜 이런 풍경 진짜 뭐.
처음 봐.
아니, 이렇게까지 흰색이라고?
존나 황당해.
우와. 어제 가던 데가 여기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길인데?
역시. 그러니까 이게 아침에 봐, 봐놔야지 밤에도 갈 수 있어.
빛 이슈. 맞아. 갈 수 있어. 그게 진짜 맞는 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우리가 확인해야 돼.
밥이라는 걸 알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너무 예쁘잖아.
알겠죠? <gasps> 너무 예쁘잖아.
어메이징.
스노우모빌이잖아.
안 타가지고 눈이 존나 쌓였어.
<laughs> 너무 예쁘다. 야, 한 명씩 사진 가봐.
어메이징. 야, 여기 그냥 스티커잖아.
우와.
왜?
어.
귀엽잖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반짝거려.
안녕하세요. 일 인 다역역의 김유진입니다.
어메이징.
안녕하세요. 악역역의
안녕하세요. 악역역의 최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연이에요. 피스. <laughs> 개웃겨. 눈 속에서 이런 걸 듣는 것 자체가 너무 로맨틱하잖아.
진짜로.
어메이징.
호수에 누워있는 우리. 아, 아름다운 당신은 눈처럼 깨끗한 나만의 당신. 뭐야? 왜 나만 보여주지?
각자 누워있는 거 그렇게 찍을래? 한번?
좋아.
어. 뭔가 그게 털이 있으니까 다 이쁘다. 뭔지 알지? 내 파 감과 내 파는 자유다.
아, 개웃겨. 와우.
정연아, 내가 문 열까?
집도 너무. 어? 아, 그, 아니, 아니, 저, 그래? 여기.
어디 있어?
나 갑자기 이 소라게 집이 너무 동화 같아서 웃겼어.
너무 예쁘지?
어.
너무 예쁘죠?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여기도 해주셨네.
맞아. 그냥
장갑 챙기고, 눈오리 집게 챙기고, 그 나는 보조 배터리 챙겨야겠어.
야야.
재밌었다. 아니, 뭘 찍으시는 거예요, 정연씨?
아, 찍을 게 없는데, 지금.
전 아무도 안 찍는 걸 찍습니다. 저는 실험 해체주의, 실험을 해체하는 주의자 이거예요.
Amazing. Amazing.
<laughs>
Amazing.
예.
확실히 amazing 하셔.
네.
예술 세계는, 박 감독의 예술 세계는 진짜 확실히 amazing해.
네. 그래서 아무도 이해를 못해요. <laughs>
Amazing.
네.
Amazing.
자, 손님 몇 개 드릴까요?
저 반갈죽이요.
어, 반가죽을 드려야 돼요?
네, 저 반갈죽 파여서.
그러면은 봐봐요. 이렇게 해서 제가 손에 올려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반갈죽이에요.
네. 네. 네네네. 대가리가 없는 반갈죽.
Amazing.
룰루. 이제 이거를 자 부셔볼게요.
이렇게 하시면
아, 어쩌다.
차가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눈오리에
여기에 이렇게 쫙 두면은 엄청 이쁘죠?
네. 개 귀여워.
개 잘하, 너 개 잘한다,
야, 너
하나만 하나만 더 해볼게요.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
왜 잘해, 너 갑자기?
아니, 바로바로 만드네.
갑자기 이 새끼
봐봐, 봐봐.
진짜 각성.
아, 없어, 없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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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하필 그때
<laughs>
내 삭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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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이것만.
하필 잘한다고 한창 말하고 있던
너무 귀엽죠? 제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네네네.
짜자자자자자자 짜자.
와, 우와.
너무 귀엽죠? 핀란드에서 찾아주세요. <laughs> 안녕.
헬로, 헬로.
좋아.
응.
너무 멀리 가셨어요.
알겠습니다.
거기서 돌아보세요. 네. 어우, 너무 예쁜데?
응. 아니, 미쳤다니까? 아니, 근데 왜 다들 안 찍는다고?
와.
아니, 왜. 진짜, 진짜 여기서 놀아야 되는데. 이거지.
응.
이게 커피잖아. 여기 써있네, 가비.
카페, 카페.
Take, 저게 뭐지? Two shot이 이건 것 같은데? 아래? 모르겠어. 모르겠어.
모르겠다. 저 밑에 takeaway 아니야?
음.
모르겠어.
아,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이 점 팔인데?
또 takeaway가 더 비싸. 그래서 난 그래서 좀 이상.
원래 그거 잔, 용, 용기잔 받아.
아, 맞네.
어.
우리나라 takeaway가 더, 더 싸잖아.
어, 이거 설탕은 무료인가?
음.
설탕은 무료인가? 너 설탕 안 넣지?
Amazing. 근데 진짜 싸다. 일 점 사 유로밖에 안 해.
그래, 거기가 근데 너무 비쌌어.
맞아. 그리고 맛도
아니, 핫워터만 주는데 삼 유로 뭐야?
내 말이.
진짜 레전드. 아, 심지어 그거 있잖아. Splash. 그것도 이마에 샀잖아.
뭐?
어, 어.
아, 맞아. 스플렌더? 스플렌더.
스플래시, 스플래시, 스플래시.
스플래시.
두 개 스플래시인 줄.
스플래시.
Whiplash.
플래시가 돼.
Whiplash.
우리, 우리나라는 약간
이건 한참 남았는데, 근데?
그거 이러면서 계속 내가 이거 못 버려.
그니까 이거 못 버릴 이유가
네, 원래 그래.
이러면서 일 년이 갔어.
있네.
진짜 뻥이야.
진짜로?
근데 나 진짜 아껴 쓴 게 아니라.
브라운 아이즈도
진짜로?
어.
아니고 벌써 일 년.
아니, 여기에 자꾸 뭐가 있나 봐.
일 년.
여긴 없는데.
아니,
나 그래서 계속 뭐- 못 바꾸고 그랬어.
개웃기다.
존나 웃겨.
사만이 먹거든, 다음 거?
어.
계속 영원히
Amazing.
아,
나오는 거야.
아, 나 어메이징 하잖아.
나 진짜 나
어떡할 거야.
다 말해. 얘가 했잖아.
amazing.
근데 네가 네 있잖아.
Amazing?
알겠지? 야, 이제 일을 하자.
아, 진짜 amazing, 진짜.
일이네.
그니까.
그러면 애초에 우리가 안 됐어. 근데 맞아.
아니, 근데 우리 진짜로 우리 그 시차 적응 힘들지 않았어.
어. 있었어, 시차?
아니, 없었어.
아, 아예 없었어. 아예.
왜냐면 첫날부터 밤늦게까지 놀고 잤기 때문이야.
아니, 뭐 시차 적응에 한이 많이 이런 거 아예 존재하지
아예 없었어.
그리고 문제가 뭐냐, 우리가 자라고 냅다 잘 자.
않았어, 그냥.
어.
맞아.
그래서 아, 못 자겠어. 진짜 잘 오 분만 잘까?
아니, 하지만 너무 피곤했어. 누가 썼어, 얘들아. You can. You can make everyone and you can make everyone happy.
아,
어? You can make everyone because you are not
나 그거 문장 좀 보여줘봐. Coffee. Can I, can I take, take the your 나 문장 기억 안 나.
아. 야, 너 잘 그렸다잉.
그러니까 너 되게 잘했다.
you.
아니, 얘 열심히 하네, 얘가.
사람이 졸라 많아지네.
점심 저녁 먹을 땐가 봐.
음, 지금 다섯 시 오십 확인.
음, 그런가 보다.
Samaan näköinenhän tämä paikka on.
Kato, no joo, mitä vie? Ei mitään.
아, 사투리신 것 같아.
맞아. 아니, 이렇게 목소리 큰 핀란드인 처음 봐,
Semmoista, sellaista.
오, 그러네.
진짜.
그래서 내가 좀 놀랐어. 확실히 시골이라서.
그러네.
진짜.
Kalastelin.
로마니에는 아무도 목소리가 크지 않아.
No, viime viikon alussa
다시 시작하는 날.
내복 차림인데 지금.
<laughs> 괜찮아요? 아래 안 보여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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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예, 아래만.
후후 후후 후후. 지금 설거지를 하고 계십니다. 후후.
설거지 클럽이거든요.
우, 쉽게 깨지 않는 이별은 시작.
존나 잘 맞아.
저희 냉골방을 소개합니다.
Amazing.
와!
Amazing.
너무 춥잖아.
너무 진짜 발, 발이 미안한데 터질 것 같잖아.
진짜 너무 춥잖아.
Amazing.
Amazing.
영원히 잠금.
<laughs> 잠가버려. 안녕하세요.
설거지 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
우리의 모자들. <laughs> 와.
Amazing. 아, 혹시 어떤 거 찾으세요?
아, 아, 저 흰색 모자 찾고 있는데.
아, 이거요? 아, 죄송한데 이건 안 팔아요.
네네. 아, 진짜요? 그럼 뭘, 뭘 파시는 거예요?
Amazing. 아, 지금 저희가 파는 건요, 없어요. <laughs> 나가주세요.
왜 하는
Kiitos. 저희가 좀 취한 것 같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 민. 뭐야 이거 뭐야?
마셨으니까.
어, 어디 어디
<laughs> 이 녀석아, 정신을 차리란 말이다.
너 취했니?
정신을 차려, 정신을.
민트를 마셨기 때문입니다.
민트 녀석. 정말 괜찮잖아.
Like.
네, 마셔보니까 나쁘지 않아.
맞아. 나 맛있어.
그럼 사가.
Kiitos.
안 말려.
Kiitos.
네.
그런가
술을 덜 먹으면 설거지를 해야 돼요.
어떡해.
Amazing.
그럼 술을 마실게요.
나도.
<laughs> 어머나?
저 그냥 설거지 할게요. 네. 근데 그럼 이제 씹덕도 삼자 저기요. 죄송한데 저기요.
하나, 둘, 셋, 끼.
어? 죄송해요.
나, 너, 너 반대쪽으로 있는 거 아니야? 나랑 반대쪽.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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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끼토스 아니야?
끼또스잖아.
끼토스 하는 거야?
어.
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하고? 오케이.
어, 왜냐면 우리는 뒤에 블랙이니까 이렇게 하는
어, time to 끼또스.
오케이.
거야.
잠깐만.
One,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질문을.
하나, 둘, 셋, 끼토스.
머리야! 일해봐. 일.
네.
일.
이럴 수가.
저걸, 저걸 비, 저거 가져갈 수도 없고.
Next customer.
아, 개 짜증나. 개 짜증나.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셀프 오로라 헌팅하러 왔고요. 약간 보이지만 조금 희미해서.
어, 아니, 나 세상에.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어, 띠가 있어. 맞아. 안녕.
아.
지금은 새벽 두 시 반이고요. 저희는 오로라 자만추를 하기 위해 지금 거의 한 세 번째 밖에 <laughs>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태까지 두 번 다 자만추를 했어요,
제가 졸려 보이나요?
<laughs>
놀랍게도.
맞아요.
네. 좀 졸리긴 한데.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자만추 했다는 것.
자만추를 하고 있다는 것.
Amazing. 네.
아직 still going, okay?
네, 야야야.
눈 반짝반짝 뜨시고요. We can do it.
네.
일단 그래서 오늘은 새벽 다섯 시가 제일 높을 거라고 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존버를 할 겁니다.
어차피 존버합니다. 왜?
그래서
언제 구름이 이렇게 또 없을지 몰라요.
맞아요. 지금 저의 디제이아이 카메라는 바깥에 홀로 외롭게 춥게 거리에 나와 있고, 아, 내 알 바 아니고.
그 녀석 꽤 외롭겠잖아.
하지만 사랑해, 그 친구.
Amazing. 야, 혹시 몰라? 술, 술록에 못 찍겠지?
Wow, amazing. 순록이 먹고 가는 거 아니야?
Amazing. 어?
순록이 먹고 가는 거 아니야?
이발 술로가 왜? 냠냠.
순록이 냠냠하고 가버려. 어쨌든 다같이 인사하자, 얘들아. 안녕. 올라보고 올게요.
Bye.
정연아.
어.
올라보고 올게요.
야, 야야.
Bye.
우리 히말라야 기법이에요.
어허! 자, 오늘은 히말라야 산장을 운영하시는 박정현 씨를 모셔봤습니다.
Amazing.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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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지 말아주시겠어요?
아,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라서 괜찮지 않을까?
Amazing. Amazing and amazing.
아.
이 새끼 뭘 찍는 거야, 이 바보 같은 녀석. 정신 못 차려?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 어?
정신, 정신 차려, 친구야.
차려. 이 친구. 헉, 지금 중요한 작업 중이시잖아요. 김유진 씨. 뭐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노래도 끊겼어.
Amazing and amazing.
그만큼 중요하다.
Amazing and amazing. Amazing.
아유, 나래 좀 탔다. 그냥 먹어라.
탔다고? 괜찮아요.
아.
이 한마디.
맛있은 한마디. <laughs> 참 좋은 말.
<laughs> 참 좋은 말.
와우. 엄마 아빠 핫초코에게.
와, 우와. 가자.
바지 안에서 뭐가 나올까요?
나 오로라 보여주세요.
그건 안 돼요. Amazing and amazing.
그거는 다, 다 운이에요. <laughs> 왜 아프다고?
아이고.
그 와중에 꿋꿋하게 <laughs> 설거지하는 정현이가 제일 웃겨.
그게 정연이니까. 왜? 공수 에프씨는 원래 정연이만 하거든.
Like.
Amazing. 아, 근데 이거 진짜 못 보나?
와. 자, 이제 스플렌더 치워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다음에 감자칩은 닫아주시고. 자, 감사합니다.
새벽 네 시 핫초코 타임. <laughs>
아직 네 시 아니에요.
아, sorry.
저기야. 아직? 몇 시지? 어.
여, 정현 씨, 오세요. 오늘의 셰프, 정윤. Amazing and amazing.
야호. 잔, 키피스.
이비스. 음.
우와.
Oh my god.
둥,
딴, 둥, 딴.
둥, 땅.
<laughs> 이러고 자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오라.
돌려야 돼.
응, 자, 그냥.
난 자야겠다.
우리 두 시 반에 나간다 하지 않았어? 아, 세 시 반.
우리 두 시 반에 나갔다 왔어.
그랬어, 벌써?
<laughs> 지금 벌써 세 시야.
지금 왜 세 시 반이야?
정말 놀라운 일.
이게 뭐야?
아까 두 시 반에 나갔다 온 거야.
네 시 나가는 거야, 우리?
몰라.
어떡할래? 그 잘래?
Wake Up이란 노래 들어볼까?
그거 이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그렇게 쓰러지시면 안 됩니다.
이제 나가, 나갈 거지, 네 시에 그러면?
어.
나갔다가 안 보이면 나 바로 들어올게. 나 더 있을 이유가 없다.
그냥 여기 앞에만 보자.
어.
그럼 가볍게 볼래?
체력이 없어.
가볍게. 찍지 말고 보자.
Yes. 지금 한번 나가보고 아니면 들어올까? 어떻게 생각해?
그럴까?
오십 분이거든, 지금?
좋아.
Let's go.
여유가 없어. 아, 아, 어떡하지? 어, 나
올라가 던졌어.
어, 봐봐. 너 좀 크게 앉아서 좀. 어. 우리 같은 거? 잠깐만.
오로라가 드디어 떴다고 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
중국이라서 사실 진짜 많이 본 거야.
많이 보긴 했어.
항상 못 보셨는데.
얘들아, 우리 인사하자, 오로라한테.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바이.
로라 로라 오로라.
근데 난 보여. 내 눈엔 그녀가 보여.
오늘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좋은 쇼 감사드렸습니다. 오로라씨.
끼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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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토스.
정말 끼또스합니다. 정현 씨는 어떠시죠?
아, 네.
응?
음.
저 사람 뭐야?
끌어내려.
저 사람 뭐야?
<laughs> 최무경 씨 어떠셨죠?
끌어내려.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제가 처음 밖에 나왔는데 밖에 얼룩덜룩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둘을 부를까 말까 고민을 했어요.
맞긴 함.
씨발 이거 약간 이상한데 해가지고 그 바깥으로 나왔거든요. 이제 그 불, 숙소 불빛이 안 나올 정도로.
응, 응, 응.
엥? 씨발? 그때부터 갑자기 <laughs> 존나 이상한데 하고 사진을 찍어보니까 amazing, amazing, and amazing 쇼가 시작되고 있어서 서둘러 부르러 갔는데 그 둘이 아니나 다를까 굼벵이 같이 좀 뜨게 나오더라고요.
맞아.
전 마음이 너무 급한데 amazing.
왜냐면 우리 둘 다 너무 힘들어서 약간 포기하는 단계였어요.
에. 네네네.
나 오늘 또 느꼈잖아요. 역시 포기를 안 하면 존버한 승리합니다.
네. 네.
얘들아,
진짜로.
맞아요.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하는 거야. Amazing.
갈까 이제?
나 포기해.
이제 구름이 다 덮은 것 같다. 우리, 오, 우리 오로라한테 끼또스 하고 가자.
내 사전에 기본.
하나, 둘, 셋.
하나, 둘.
끼또스.
끼또스.
인사를 하자.
끼또스.
진짜 끼또스.
진짜 오늘 좋은 오로라.
진짜
진짜 끼또스고 너무 고마워.
감사했어요, 진짜.
감사했습니다. 내일 또 뵐 수 있길 바라요.
와,
어,
<laughs>
제발.
<laughs> 도발.
아, 오늘이네? 레전, 약간 이렇게 들어봐. Legendary 사리셀카.
사리셀카 and Lapland.
우후.
Dancing the
유후. 아, 단, Dancing of the Year.
개무서워.